자, 오늘은 나나 테스카토리와 제노지바 소재의 맘타로트용 번개 물속성 화이트 보우건
엠프리셸-명등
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럼 서클은요. 간파, 물속성 공격 강화, 슈퍼회심, 약점 특효, 파괴왕, 돌파구, 명검, 탄환 절약입니다. 그리고 강화 파츠는 반동 파츠 하나와 리로드 보조 파츠 두 개가 들어갔고, 커스텀 강화는 회심 하나에 공격력은 이백육십칠, 약점 회심률은 백 퍼센트, 그리고 속성치를 더해주는 활용의 비기가 들어갔습니다. 또 속성탄은 전격탄과 수냉탄을 연사할 수 있고요. 장식주는 요렇게 뇌강주가 달려있는 장식주 칸을 짠! 요렇게 바꿔주시면 물속성 강화 라이트 보우건이 됩니다.
와우.
자, 그럼 나나 테스카토리와 제노지바 소재의 맘타로트용 화이트 보우건
엠프리셸-명등
얼 가지고 맘타로트 잡으러 가보자고. 엉. 자, 맘타로트는 일 층에서는 무기를 잘 쓰지 않고 대포로 상대하기 때문에 바로 이 층으로 넘어갈게요. 엉. 땅땅땅. 좋아. 땅땅땅. 자, 뇌속성 라이트 보우건의 데미지는 홀롤롤롤로. 장전 한번 해주고 땅땅땅. 요 정도의 데미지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계속 쏴주다 보면 땅땅땅 이렇게 머리도 뽀개지고 더 나아가서 홀롤롤롤로 이런 식으로 옷도 쉽게 뺏겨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다음에는 이렇게 참렬탄을 쏘면서 더 수면참을 하면서 여유롭게 수렵하시면 어! 자, 이렇게 나나 테스카토리와 제노지바 소재의 맘타로트용 화이트 보우건
엠프리셸-명등.
으로 간파, 번개 속성 공격 강화, 슈퍼회심, 약점 특효, 파괴왕, 돌파구, 명검 탄환 절약을 가지고 난휘룡 맘타로트를 잡아보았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마주, 금, 토, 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스터헌터 라이브 방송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나저나 요 물라보 세팅은 왜 안 쓰냐고요? 요건 그냥 덤이에요. 안녕.